여보, 당신 설마 폐업하려는 거야? 내가 그렇게 하지 말랬잖아. 서명하지 마. 여보, 우리 생활비는 어떻게 하려고 그래?
걱정 마. 이 식당 오늘부로 팔았어. 그리고 당신과 나 이제 남이야.
뭐라고? 식당을 팔아? 이혼하자고? 여보, 갑자기 무슨 소리야?
여러분, 제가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이유가 궁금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52살 오늘부로 20년짜리 만성 적자 사업과 결혼 생활 모두에 종지부를 찍은 오은정입니다. 20년 전 제 꿈을 담아 작은 레스토랑을 열었어요. 남편 민수는 늘 저에게 취미생활이냐며 비웃었죠. 그는 대기업 부장으로 승승장구했고 저는 그의 능력 없는 아내로 규정되었습니다.
여보, 식당은 늘 만성 적자잖아. 당신이 뭘 안다고 돈 관리를 해? 앞으로 모든 생활비는 내가 관리할게. 당신은 내 카드로 필요할 때만 써.
제가 버는 돈의 액수와 상관없이 제 노력 자체를 무가치하게 만들고 저를 경제적으로 종속시키려는 그들의 태도에 저는 숨막혔습니다. 결정적인 계기는 제 건강 때문이었어요. 20년간 홀로 주방에서 일하며 버텨온 제 무릎 연골이 완전히 닳아버렸죠.
보호자분 계십니까? 수술 후 6주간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수술대에 오를 때까지, 퇴원할 때까지 텅 빈 병실에 혼자였습니다. 남편은 회사가 바쁘다는 핑계로 단 한 번도 병문안 오지 않았어요. 퇴원하던 날 목발을 짚고 집에 도착했을 때 남편의 첫 마디는 이랬습니다.
여보, 퇴원했어? 다행이네. 그런데 다음 주 거래처 사장님 접대는 어떻게 할 거야? 당신이 요리 좀 해줄 수 있지?
제 건강이 아니라 접대를 걱정하는 남편 앞에서 저는 내가 이 사람에게 정말 사람이긴 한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습니다. 며칠 후 저는 제 삶을 송두리째 뒤흔든 대화를 듣게 되었어요. 남편이 아들과 나누는 대화였죠.
야, 내 엄마 무릎 수술했으니 식당 진작 접었어야 한다고 봤어. 어차피 취미 생활이었잖아.
그렇죠, 아빠. 그리고 엄마한테 이제 돈 관리 못하게 해야 돼요. 엄마가 뭘 안다고 그 돈을.
솔직히 엄마 없으면 우리가 훨씬 자유롭지 않겠니? 그동안 엄마가 너무 집안에 영향력을 끼쳤어. 내 결혼이나 승진에 방해가 될 수도 있다고.
맞아요. 아빠, 그럼 이참에 엄마 보고 요양원 같은 데 좀 알아보라고 하면 안 돼요? 요즘 시설 좋은 곳 많다던데. 엄마도 자기만의 시간을 가져야죠.
그래. 나중에 내가 결혼하면 내 엄마가 내 새로운 가족의 자유를 방해할 수도 있어. 이 모든 게 너의 성공을 위한 일이야.
요양원? 훨씬 자유로워? 방해? 내가 20년간 피땀 흘려 마련한 만성 적자 식당은 내 꿈이 아니라 취미생활이었고 내 모든 헌신은 아들의 성공을 막는 짐이었던 겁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의 모든 희망과 사랑이 완전히 산산조각 났습니다.
제가 이 집에서 사람이 아니라 언제든 교체될 수 있는 가구 취급을 받고 있었다는 것을요. 만성 적자 식당이라고? 남편은 몰랐지만 저는 지난 10년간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었어요. 제가 모든 수익을 현금으로 관리하며 남편 몰래 비자금을 만들어 왔다는 것을. 이 식당이야말로 제가 이 결혼에서 도망칠 수 있는 유일한 경제적 주춧돌이었던 겁니다. 남편이 회사 출장으로 집을 비운 그날 저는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저는 즉시 부동산에 연락하여 식당을 권리금 없이 급매로 내놨습니다. 저는 남편 명의의 아파트를 월세로 내놓는 부동산 계약까지 비밀리에 완료했습니다. 새로 이사갈 곳은 속초 바닷가 근처의 작은 아파트였습니다. 식당 정리부터 이혼 준비, 이사까지 모두 저 혼자 철저히 비밀리에 진행되었습니다. 드디어 남편이 출장에서 돌아왔습니다.
여보, 나 왔어. 옷 좀 세탁실에 넣어놔. 아, 나 오늘 당신이 해준 집밥 먹고 싶네. 여보 못 들었어? 저녁.
못 들은 게 아니라 안 움직이는 거야.
당신 오늘 왜 이래?
나 이 식당 팔았어. 그리고 당신과 나 이제 남이야.
당신 미쳤어? 식당 팔면 우리 돈은 어떻게 해? 그 만성 적자 가게라도 있어야지. 그리고 이혼? 난 절대 못해.
돈? 걱정 마. 내가 지난 10년간 당신 몰래 모은 비자금이 당신 연봉보다 훨씬 많으니까. 남편의 얼굴은 경악으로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이혼? 내가 왜 못해? 당신은 내가 무릎 수술로 쓰러졌을 때 자유를 방해하는 짐이라고 했지.
여보, 내가 언제? 그건 농담이었어.
농담? 당신은 내가 쓰러졌을 때도 다음 주 거래처 접대 요리를 걱정했잖아. 당신은 나를 사랑하는 아내가 아니라 당신의 삶을 돕는 무보수 도구로 봤던 거야. 그리고 하나 더. 당신 명의로 된 이 집 말이지. 내가 오늘부로 세입자에게 월세 계약했어. 매매는 못해도 세입자는 내가 구했지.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짐 빼. 나도 내일 아침 이사 나가.
오은정, 당신 정말 이기적이야. 우리 아들 생각은 안 해.
이기적이라고? 20년을 당신을 위해 살았어. 당신의 성공, 당신의 체면, 당신의 자유를 위해 내 무릎 연골까지 바쳤지. 그래, 이기적으로 살아볼 거야. 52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았으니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해 살 거야. 그날 밤 20년 만에 가장 깊은 잠을 잤습니다. 무릎의 통증보다 마음의 홀가분함이 더 컸죠. 다음 날 아침. 남편은 넋이 나간 채 서 있었고 저는 이삿짐 센터와 함께 속초로 향했습니다. 이제야 진짜 내 삶의 공간으로 들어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지금 저는 속초 바닷가 근처에서 작은 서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릎이 좋지 않아 요리는 접었지만 책과 커피 그리고 바다가 제 곁을 지켜주고 있죠. 52년 만에 저는 오은정이라는 제 이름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헌신이 누군가에게 당연한 무보수 노동으로 치부되고 있다면 용기를 내세요. 인생은 정말 짧아요. 남을 위해서만 살기에는 말이에요. 고생 많았다, 은정아. 이제 진짜 내 인생을 살아보자. 오늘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마워요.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